아, 잘했다. 아, 진짜. 그치? 응. 애들이 놀리고. 응. 너 학교 가야겠지. 가자, 얼른. 어, 겨우 다 왔다. 빨리, 빨리 가자. 빨리, 빨리, 빨리. 왜, 화장실구나. 응. 여기지? 얘들아, 안녕. 안 보이는 거 기분 탓이겠지? 그치? 일단은, 나 앉아. 어, 안녕. 야, 나 근데 흙수저라며? 참 웃기다. 우리는, 어, 저택에서 자, 사는데. 야, 살 수도 있지. 놀지 마. 이거 어쩔 티비, 안물 티비, 어쩔 티비. 아르르 아무것도 못하죠. 하지 말라고. 근데 선생님한테 이런다. 그러던가. 자, 안녕하세요, 선생님이요. 자, 오늘은 바로 김서우 구독과 좋아요 했죠. 그건 했고, 오늘 방송에 대해 알려볼 거예요. 해볼게요, 한번. 우리 친구들 안 보이는 거 기분 탓이겠죠? 자, 해볼게요. 자, 여기는 뭘까? 구독과 좋아요. 선생님! 어, 왜, 왜, 어쩌라고. 아까 얘가 저 놀렸어요. 야, 뭔 소리야. 에이, 거짓말 좀 치지 마. 자, 지금 수업이니까 나중에 얘기하고. 다음 문제 볼게요. 에휴, 드디어 학교 끝났네. 이제 집만 가면 된다. 어, 이제 거의 다 왔다. 아, 빨리 가서 쉬어야지. 응? 뭐야? 응? 뭘? 잠깐만. 내 집 맞아? 내 위치는 맞는데?
저 반대편인가? 어, 아닌데? 이거 뭐야, 내 집, 왜 다이아지? 우와! 우와! 다, 다이아? 다, 어, 다이아 침대, 다이아 랜턴, 다이아 카페트, 다이아 발, 발판, 우와! 다이아 유리. 이거 뭐야? 아니, 대박이네? 야, 그럼 내일 학교 와서 그 놀리는 애들 아주 그냥 어쩍 부리게 해주겠어. 일단 자자. 밤이 됐어. 밤이 됐네. 밤이 왜 안 되지? 아, 일단 자자. 밤 되겠지. 어, 잘했다. 어, 이제 가야지, 학교. <laughs> 이, 하나 뭐 있던데. 다이아가 뭐? 다이아 챙기고. 가자. 얘들아, 안녕. 반가워. 너 왔구나. 응? 어, 눈부셔. 어이. 얘, 너 뭐야? 응? 왜 다이아야? 아니, 뭐 그런 게 있었어? 내 집 가볼래? 내 집에 다이아 천국이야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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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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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, 그래. 어. 한 번쯤 놀러 가면 어때? 뭐야? 아니? 얘네 집은 왜 이렇게 된 거지? 와! 다이아. 다이아까지 있어. 어, 잠깐만. 내 핸드폰. 내 핸드폰. 아! 뭐야, 중고거래. 모든 가구와 돈을 주면 다이아 집을 준다고 이거? 이거랑 똑같은 거. 나도 부자가 될 수. 응, 당장해. 응, 따뜻하다. 응. 바로 학교 앞에서 보자하네. 일단 해봐야겠다. 가자. 어, 언제 오시나? 응, 혹시 중국어래세요? 어, 네네, 이거 가구 다 챙겨왔거든요? 돈이요? 일단 테이블, 돈. 돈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침대, 이렇게까지, 의자까지 여기요. 음, 감사합니다. 이제 저는 이제 드릴게요. 나중에요. 아하하. 아하. 안녕히 가세요. 사기예요. 음. 아, 저, 저, 저기요. 아니, 뭐야. 이거 사기당한 거야? 나 돈이랑 가구는 내가 거지가 돼버렸잖아. 안 돼.